안녕하세요, 믿쮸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쮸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믿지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쮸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믿쮸여러분, 믿지윤입니다. 아, 정말 이 인사도 삼천 번 이상은 되뇌었던 것 같습니다. 시장 속에서 숫자가 아닌 사람의 감정을 본다. 감정투자 큐레이터 믿지윤입니다. 와, 여러분, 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고 소망해오던 한국경제티비의 최연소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와! 이십 대 초반의 어린 싱글맘, 어디서부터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지 모르겠는 그 불안한 눈빛으로부터 주식 공부를 시작해서 장이 좋던 안 좋던 오 년 동안 늘 그 자리, 그곳에서 시청자가 있어도 없어도 꾸준하게 성실하게 쌓아올린 영상이 천 개를 돌파하고 오늘까지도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 이 장중 스트리밍 하이라이트 쇼츠 영상이 칠백 개를 돌파했습니다. 누가 봐주지 않아도, 눈에 띄지 않아도, 수많은 조롱과 비난이 있어도 묵묵하게 오 년 동안 제 옆에서 함께 자리를 지켜주신 우리 믿지윤 믿쭈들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식은 사람 살아가는 삶과 정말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시장을 버텨내 오면서 정말 신기하게 유일무이하게 이렇게 즐기면서 주식을 할 수 있다라는 이유는 딱딱하고 단호한 숫자로만 평가되는 주식시장에서 저희는 사람의 감정과 그 감정 속에 어떠한 버텨내온 그런 용기들, 그리고 꾸준함, 성실함들, 이런 본질적인 감정부터 먼저 볼 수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삶의 여정과 주식은 참 닮아있기 때문에 이 모든 저만의 철학적인 것들과 저만의 언어로 방송에서 앞으로 더 많은 분들께 이 주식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목소리를 전할 수 있다라는 사실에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쁜데요. 더 큰 무대에서 주식의 절망과 괴로움보다 내가 단단해졌을 때 자연스럽게 단단해지는 계좌, 인생의 복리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할 수 있는 믿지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와서 제가 여러분들께 뭘 더 감사함을 표현하고 더 잘해드릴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혼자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또 방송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는 만들어가기 어려운 점들도 너무 많았고, 시간도 그렇고 장소도 그렇고 그다음 인력도 그렇고 저 혼자서는 해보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할 수 없는 여건들이 늘 아쉬웠습니다. 이제는 공신력 있는 대한민국 넘버원 한국경제티비와 공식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공기업의 시스템에 맞춰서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해보려고 합니다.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역시 대기업은. 먼저 기존 유튜브에서는 뭐 라이브 스트리밍도 했고 제가 별도로 멤버십도 운영을 했었고 소통방도 운영을 쭉 한 오 년 동안 해오면서 한 방에 그래도 천오백 분 이상은 늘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나도 즐겁게 해왔지만 미흡했던 점이 정보 관리라든지 아니면 제가 제대로 된 의견이라든지 전략을 공유해드리고 싶어도 그 법적인 제한들이 너무나도 많았는데요. 이제부터는 한국경제티비의 주식창 W라는 어플을 통해서 모든 분들이 저의 전략, 추천주, 그 다음 뭐 장중 시황이라든지 장마감, 관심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 스페셜 강의까지 모든 것들을 이 주식창 W라는 어플에서 함께 받아보실 수 있도록 시스템을 설계해 두었습니다. 일단은 무엇보다 편하다라는 점과 개인정보에 대한 안전함이 가장 메리트가 되는 것 같고요. 어플을 실행하게 되시면 메인 화면의 상단에 이제 주식창 파트너 실행하시게 되시면 상단에 파트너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그 파트너를 꾹 클릭해 주시면 제 얼굴이 첫 번째 화면에 딱 뜰 겁니다, 여러분. 어, 저를 누르시고 그 옆에 조그마한 하트가 있는데요. 하트 뿅 하트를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다양한 방송 활동이나 아니면 어, 저의 컨텐츠, 그리고 저의 인터뷰, 그다음 저의 장중 시황 전략, 그리고 스페셜한 기법 강의 등등 기술적 분석의 강의까지 이 어플에서 특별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가 나름대로의 저의 삶을 버텨내 오면서 한자 한자 기록을 해왔던 제 자기개발 에세이 플러스 금융 전문 서적인 조용한 기적이라는 책이 팔월 달에 제 단독 출판 도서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저를 꾸준하게 구독해주셨던 구독자님들은 저의 삶의 여정에 깊이 공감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같은 상황이다, 그리고 또 같은 이랬던 경험이 있다, 정말 공감 가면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도 되는, 그리고 주식에 대한 제 첫사랑 기법, 부메랑 기법, 전남친 기법까지 모든 내용들을 다 보실 수 있는 조용한 기적이라는 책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다시 본론으로 와서 저의 한국경제티비 정식 파트너 런칭은 구월 달에 정식 파트너 런칭이 시작이 됩니다. 제가 이 계약을 앞두고 정말 많은 프로모션이라든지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여건이 안 되셨다든지 아니면 기존 회원님이신데 기간이 만료되셨고 한경 시스템을 추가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오랫동안 제가 에스엔에스라든지 커뮤니티를 통해서 제가 투자했던 내용들, 그 다음에 제 나름의 전략들을 공유를 해왔기 때문에 제 피드를 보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셨던 우리 시장의 최전방에 계신 트레이더분들, 제 옆에 함께 해주셨던 많은 분들을 위해서 초특급 프로모션을 한경과 이 주 동안 협의 끝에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담 없이 등록하실 수 있게끔 제가 다 고려를 해서 상품 기획을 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카메라로 스캔해서 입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 영상 설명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 건데요. 그 링크를 타고 클릭해주시면 텔레그램 믿지윤 첫사랑 기법이라는 채널이 보이실 거예요. 그쪽으로 입장을 하시면 보다 더 자세한 내용들과 상품에 관련된 프로모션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놓을 테니까요. 꼭 믿지윤과 함께 인생도 계좌도 단단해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제는 저만이 아닌 구독자님들로 증명되는 믿지윤 루틴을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이번 마지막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 혜택은 철저하게 제 구독자님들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시는 제 인친님들에 한해서 딱 십 일 동안만, 철저하게 십 일 동안만 오픈이 될 예정이고요. 구월 달에 런칭되는 제 파트너 페이지에 나와 있는 정상 가격은 아직 신규 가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믿지윤 텔레그램에 올려드린 제 채널에 공유되어 있는 에이아르에스 번호로만 단독적으로 프로모션 혜택 가입이 가능합니다. 딱 십 일 동안 진행이 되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저를 함께 키워내주시고 함께 성장해주신 우리 믿쭈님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잘 키웠다, 이 믿지윤이라는 브랜드의 소속감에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도록 단단하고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더 열심히 성장하고 더 즐겁고 재미있게 주식을 해서 숫자로만 평가되는 시장과 계좌가 아닌 내가 단단해질 수 있는 인생 복리의 루틴을 더 널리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